네, 십 범위 시작합니다. 두 개가 나왔네요. 십 번과 삼십팔 번 두 개가 나왔고, 양쪽 있다가 이십오 번 위에 바로 위에 있는 십 번 이렇게 나왔다. 자, 한 주 쉬고 나오면 해당 번호 팔 번, 팔 번이다. 팔 끝. 음, 주로 세 개짜리가 많고 네 개짜리가 하나 있죠. 삼십삼 번 가장 많이 나온다. 삼십삼 번. 근데 여기는 왠지 이쪽 라인에서 음, 좀 나와줄 것 같긴 합니다. 이십 번과 이십구 번. 네, 그리고 다음 오, 세 개가 나왔네요. 네, 이십사 번, 삼십삼 번, 네, 사십오 번 이렇게 나왔다. 잘 안 나오는 곳에서 두 개가 바로 이렇게 나와버렸네요. 그런데 여기서는 볼 거는 네, 세 번째 라인과 네, 네 번째 라인. 여기서는 거의 둘 중에 하나 나온다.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십 번대죠. 십육 번과 십팔 번. 이번에 둘 다 나올 수도 있겠지만 십육 번 아니면 십팔 번 둘 다 짝수네요. 근데 우리 이렇게 두 개가 연속 붙어 있으면은 하나 꺾어서 올라가죠. 그것도 봐야죠. 이렇게 사십이 번과 예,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구조면 여기 빈자리, 빈자리에 자주 나오잖아요. 그게 해당 번호 이십사 번입니다. 네, 이십사 번. 그렇다면 이쪽이랑 해서 이렇게 네, 다음 주에 봐야겠죠. 구백구십삼 회차 여기서 어떻게 나올지. 자, 다음 십 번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삼 번과 십 번. 야, 여기도 양 끝으로 이렇게 나왔다. 음, 잘 나오는 자리. 네, 여기죠. 해당 번호 삼십구 번. 음, 한 주 쉬고 나오는 게 한 번 더 진행이 되면 삼십구 번. 네, 네 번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삼십구 번입니다. 나온 자리 나온 적은 한 번 있고 십 번이 삼십팔 번이 미월이죠. 삼팔삼구. 이렇게 양쪽으로 연번으로다가 네, 가능합니다. 삼 번이 이 번 꺾어서 나온다. 십이 번, 이 번과 십이 번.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번호 네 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음, 여기는 보너스 볼이 없, 없기 때문에 알짜라고 봐야죠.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사십오 번 높은 수 번호 네 개가 연달아서 있었다. 그대로 나왔다.
그리고 사 번과 십이 번이었는데 삼 번과 십 번이 당첨번호였죠. 가까이 있네. 와, 보너스 번호 삼십육 번까지 다 있었으면, 근데 오백구십팔 회였죠. 그 다음에 오백구십구 회차 잘 나온다. 구 번과 삼십사 번입니다. 잘 나오는 자리 이십구 번과 예, 삼십사 번이다. 야, 네 개 나오고 다출 나올 때도 다출이 나오기 때문에 오 번이 여기 있네요. 십 번, 십칠 번, 십칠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사십 번대는 없고 이런 번호들이 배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가 기대가 됩니다. 자, 십 번이 삼십팔 번 하나 나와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럼 당첨 번호는 왠지 두 번이나 세 번째 라인에 해당될 것 같은 지금 그런 배치인데, 잘 나오는 거 삼십삼 번. 음, 이렇게 다 꺾어서 다시 돌아온다. 삼십삼 번이죠. 그대로 계속 진행한다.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이월수죠. 최근에 사십오 번 잘 나오죠. 그럼 사십오 번이다. 보너스 일 번과 사십오 번. 일과 사십오가 같이 나오는 경우가 예전에는 많았었는데 이렇다. 얘가 빈자리가 두 개가 있네요. 십 번과 십팔 번. 음, 여기도 양 끝으로 이렇게, 아, 네, 여기 이렇습니다. 자, 다음 십 번이 예, 사십오 번이 나왔네요. 나오면서 세 개가 됐다. 사십이 번과 사십오 번. 음, 한 주 쉬고 나오면 이십오 위에 십팔 번. 음, 십 번대 십팔 번. 세 개다. 세 개가 맞춰진다. 칠 번. 네. 자, 다음 어, 삼십삼 번이 나왔고요. 오른쪽 보시면 상당히 보너스 번호를 많이 배출하는 녀석인데 그대로 그 자리에 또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직진을 아주 그냥 이렇게 했는데 잘 나오는 곳이 이십육 번과 사십이 번 해당 자리들입니다.
이십육 번과 사십이 번. 이러면 주로 꺾어 들어가지 않나요? 이렇게 음, 구 번 많이 빈다. 일 번, 십오 번이 있네. 십오 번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백십사 회차. 음, 이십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네, 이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다음 보너스 번호인 삼십육 번이 나왔네요. 그전엔 세 개였다. 보너스 번호가 잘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그렇죠. 높은 쪽으로 나온 것 같이 생겼는데, 이러면 또 여기 이십육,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이쪽으로 좀 나오는 것 같던데, 밑에가 이렇게 뭐랄까 뚫어, 뚫어져 있다 그럴까? 이십이 번 사선이면 이쪽으로 가는 방향인데 해당 번호 삼십일 번입니다. 나온 적이 없지만 삼십일 번. 자, 다음은 어, 여기도 세 개가 나왔네요. 삼 번, 이십사 번, 사십오 번. 음, 첫 수와 끝수를 갖고 있고 이십사 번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상당히 뭔가 두 개씩 잘 나오던 녀석이었죠. 자, 세 개씩 있고 네 개, 해당 번호 사십사 번 가장 많은데 세 개씩 있는 데가 현재 네 군데죠. 네 군데다. 왜 독주할 것 같진 않고 사십 번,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일 번, 삼십 번대랑 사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낮은 게 이십삼 번이었네. 음, 음흠, 이십삼이다. 이십구. 네, 이렇습니다. 네, 여기. 자, 그 다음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음, 나온 자리 나온 적은 한두 번 있고, 여기 사십인데 그 옆에 삼십사 번 가장 잘 나오는 자리다. 삼십사 번. 그리고 왼쪽으로 사선으로 그리면서 진행한다. 음, 딱 그래 보이죠? 꺾으면 이건데 삼십사 번.
그 다음은 사십오가 나왔네요. 음, 두 개가 연달아 붙어 있고 꺾는 걸로 해서 사십오가 나왔다. 음, 나온 자리 나온 적은 없지만 그 자리가 잘 나온 자리다. 삼십구 번입니다. 근데 사선으로 진행을 한다. 삼십사 번. 음, 삼십사, 사십삼. 왼쪽으로 많이 빈다. 그러면 끝에 있는 번호가 오 번입니다. 자, 다음은 어, 여기도 세 개가 나왔네요. 음, 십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야, 이렇게 음, 그 전에도 세 개였다. 보너스 포함해서 세 개, 그 전에 두 개. 하나씩 나오다가 음, 두 개씩 나오다가 세 개, 네, 세 개, 세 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네 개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보죠. 이 번, 삼 번, 삼 번대, 이 번, 삼 번, 십 번대 없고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있고 삼십 번, 사십 번, 영끝 두 개가 이렇게 있는 회차였네요. 음, 여기서 다출이라 다출 한번 기대를 해보면 네, 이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음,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쪽이 이렇게인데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사십 번. 사십 번이 자주 눈에 들어오죠? 음흠. 네, 이렇습니다. 다음 주에 보면 알겠죠? 그 다음 십 범이 십 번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이쪽에서 잘 나온다. 해당 번호 삼 번. 음흠. 이번에 낮은 쪽으로 나온 삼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바로 삼십칠로 가는데, 음흠. 이런 거 삼십칠, 삼십구 이런 쪽으로 좀 나오긴 하는데 좀 많이 비죠. 그럼 밑에 나와 있던 한 번이라도 나왔던 자리 삼십칠, 삼십구. 네, 이렇습니다. 그 다음 십 범이 여기도 십 번이 나왔네요.
십 번이 나오고 그 자리가 잘 나오는 자리다. 해당 번호 일 번이 있습니다. 음, 해당 번호 일 번이 있다. 그 다음으로 잘 나오는 자리가 여긴데 삼십사 번. 음, 그 다음에 십육 여기죠. 십육 번. 또 십육 번은 한 주 쉬고 나오면 그 자리인데 삼십사 번은 이 주씩 간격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이거 상당히 뭔가 많이 나왔던 거 많이 나왔죠. 다출이 여기서 이번에 백칠십일 회차. 자, 일 번, 사 번 단번대는 이렇게 있고, 십 번대 십육 번 있고, 이십 번대 이십오, 이십구 번, 삼십 번대는 삼십사, 삼십오 연번으로 있고, 그 다음 사십 번대 없습니다. 여기서 다출이다. 어, 다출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애죠. 네, 이렇습니다. 음, 네, 좋아요. 자, 십 범위. 자, 삼 번이 나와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왔다. 세 개 있는 데가 두 군데 있죠. 해당 번호 이십사 번과 사십 번. 음흠. 이렇게 왠지 가장 높은 번호가 나올 것처럼 오른쪽 보시면 높은 번호가 낮은 쪽에서 한번 나온다. 가장 높은 게 사십, 그 다음 삼십팔, 삼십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십 범위 자, 끝이 났고요. 다음 영상은 구 범위입니다. 이 녀석들이 저번 주에 구 범위였기 때문에 구 범위에서 또 얼마나 다출이 나올 녀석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끝!